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전통 음식, 바로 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김은 이제 단순한 반찬을 넘어 미국과 유럽, 일본 등지에서 슈퍼푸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김은 비타민, 미네랄, 단백질, 식이섬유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. 특히 비타민 A와 C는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고 단백질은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으로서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. 또한 항산화 성분이 많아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현재 한국은 세계 일 위의 김 수출국으로 육십여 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. 특히 한국 김의 차별화된 양식법과 고소한 맛 덕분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조선시대에는 귀한 음식으로 여겨졌고 비티에스도 그리워하는 한국 음식으로 김을 꼽았답니다. 또한 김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요. 김밥이나 김국처럼 즐길 수 있고 최근엔 건강 간식으로도 인기입니다. 여러분도 건강하게 김을 즐기는 방법이나 좋아하는 레시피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